인질전?
어?
인질전.
어.
인질전은 퓨즈지.
<laughs> 초코파이, 초코파이 많이 묻겠네.
완벽.
아, 난 정판에 방귀 빵빵 방귀를 빵빵 껴줬는데. 아, 아씨.
전판에 가스탄으로 죽였죠, 인질. 적에게 끝까지 중요 요인을 주지 않으려는 의지.
<laughs> 어졌다, 샹. 아니, 왜 거기에 딱 벽에 딱 붙어가지고. 아, 그냥 못 들어오게만 하려 했는데.
SSD.
뿌뿌
그걸 음성 채팅으로 딱 말해주네.
뿌뿌.
Need to find the hostage.
아, 지하에서 고독의 소리가 났다.
지하에 아무것도 없는데?
층인데?
2층인데?
2층이요?
2층에서 소리 나잖아.
10 seconds before insertion.
응.
5 seconds before insertion.
허허허, 다 찍었지롱. 킵, 킵.
Hostage located.
Spawn kill, spawn kill. 할배. Cam 다 부쉈지?
야,
저런.
거길 올라가다니. 창문이 열려있는데.
너무 대단한걸? 어, 올라갈 데가 없는데.
Trapdoor 사운드.
이게 무슨 일이요?
들어.
나 위치 발각.
에코 있네. 샹.
Wow.
Hostage KIA.
와.
Wow.
빅초코파이.
Wow. <laughs>
알았다고.
이번에도 우리 인질에게 구수한 냄새를 풍겨줘야겠다. 이미 했음.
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 Fortify the room.
EDD prime. Stand clear.
어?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Stay clear of blast zone.
Op 4 drone has located hostage. Prepare for assault.
Doorway trapped. Stay clear of blast zone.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left.
오.
EDD prime. Stand clear.
Be advised, Op 4 has visual on the hostage.
개잘 붙였쥬?
Doorway trapped. Stay clear of blast zone.
매브릭.
드론 하나 들어와요.
드론 들어왔어.
야, 내 cam 찍지 마라. 뒤질래? 아, 내 cam 누가 찍었어? 뒤질라고. 걸렸잖아.
저예요. 미안해요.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몇 층이었죠, 아까?
뭐야, 이 새끼. 아니, 캐슬 뭔데? 캐슬 정신병장.
뭐지?
없네. 정신병자 나갔다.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Wow, 깜짝이야.
Wow. 혹시나 해서.
Op 4 shot the hostage.
Yes!
Hostage was KIA.
<laughs>
<laughs> 인질은 내가 맡고 있다.
이렇게 매너를 해버린다고.
와, 이걸 매너를 하네?
초코파이 보답으로 색연필 초코 주네.
<laughs>
<laughs> 이것도 전략이라고. <laughs>
아, 근데 쟤 방금 인질 죽이고 나서 <laughs> 채팅으로 겁나 빠르게 쉬이라고 치던데.
어, 맞아. <laughs> 아, 기분 좋고.
본인의 힘에 감탄한 거지.
Need to find the hostage.
역시 인질을 죽일 때는 그 누구도 명사수가 될 수 있죠.
<laughs> 인정하는 바이고.
아, 근데 진짜로 인질 죽일 때 한정으로는 약간 그거 좀
테라 개잘땀. 인질이 약간
진짜 막 핵급으로 졸라 잘 따여요.
인질이 헤드 보정이 있어.
야,
2층인데요?
Confirmed. The hostage has been located.
여기
오케이, keep.
너무
10 seconds.
에코했다.
5 seconds.
안 되나 여기?
Wow.
Hostage in sight.
막 가끔씩 여기에 딱 spawn kill 하러 나오던데. 아, 여긴 위험하다.
여기 창문 우리가 깬 거야?
으악, 에코 드론 맞았어요.
여기 뚫려 있어요. 어?
아, 그래요?
1층에서 어그로 끌어야겠다.
발자국이 하나 더 있는데?
1층에 뭐 하나 있어요.
다 깨졌고. Hey 슬래지 리셋 해줘. Nice. 에코 드론 소리?
에코드론 하나 중앙 main hall에 있어요.
뭔데 저 새끼.
계단에 바로 옆에 계단에 있으세요. 밴딧.
와, 개멋있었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에코 드론 어디 있어? 슬래지 거의 빠진다.
이렇게 말하고 빠지면 꿀잼.
이제 내가 빠지면 돼. 나 벽 쏘고 있는 거 같아.
빨간 ping. 빨간 ping에 이동식 방배 뒤에.
이거 깜짝이야, 씨.
Op 4 eliminated.
놀랬잖아. 고독 뽑고 있는데 씨, 왜 앞에 튀어나와서 쏘는 거야.
뭐야, 총이 안 보여.
뭔 소리야? <laughs>
스킴 해놨다. 야, 저 새끼 디코 밴해.
아.
나도 에코를 해주겠어.
가라 이제. 가라. 에휴, 메이플 같은 게임 왜 해가지고. 에휴.
You need to protect the hostage. Secure the room.
피자 먹엉.
동시에 먹네.
Stay clear.
Hostage location compromised.
안 먹은 사람.
Primed. Keep an eye on door.
엘라.
10 seconds left. 5 seconds left.
아, 처맞을 각인데.
Be advised, Op 4 has visual on the hostage.
혹시
EDD primed. Stand clear.
한 개 남는
이쪽 창문 깬다.
분
화장실 창문 깨는 중 애들. 들어오진 않.
어우, 뭔 소리야?
드론.
컷.
야, 이쪽 방 뚫린다.
하나 더 있어요.
이쪽 방.
Enemy is about to seize the area.
히바나, 히바나. 히바나 벽 뚫는다.
그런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알아요?
들어온다.
하나
조피아도 있어 아직 복도에. 드론 하나 더.
조피아 도망갔고.
Last 히바나 어딨어요?
히바나 계속 밖에 있는 것 같아. 레펠 소리 나네.
밖에 있다.
여기 있을 것 같네. 이 창문. 일단 한번. 여기 온 것 같은데.
예.
카판 뒤쪽 조심해. 전방. 전방 누구 왔다. 조피아다. 조피아, 조피아, 조피아. 빨리, 빨리, 빨리. 아,
Down to 15 seconds. One Op 4 remaining. Op
그렇지.
Nice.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에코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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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계속 인질 방패로 쓰고 있었다. <laughs>
뒤돌기 클라스.
나 한번 죽을 뻔했는데 인질 덕분에 살았어.